삼억 받아놓고 아버지를 남남 취급한 아들의 최후.
야, 내 돈 받아놓고 아버지를 남으로 봐?
삼 년 전 아들이 찾아왔습니다.
아버지, 사업 시작하려는데 돈이 부족해요. 한 번만 도와주세요.
사십 년 직장생활, 퇴직금 삼억. 전부 줬습니다. 내 자식인데 잘 되면 되는 거지. 일 년 뒤 아들 사업 대박 났습니다. 강남의 사무실, 외제차까지. 근데 연락이 점점 뜸해졌어요. 삼 년 뒤 손주 돌잔치 날 직접 찾아갔습니다. 아들이 문 앞에서 막더라고요.
아버지, 손님들 보는데 좀 그래요. 아버지는 이제 남남이에요. 투자금은 다 갚은 거잖아요.
그 순간 눈앞이 빨개졌습니다.
야, 내 돈 받아놓고 아버지를 남으로 봐? 그 돈이 투자금이야? 내 사십 년이 들어간 피 같은 돈이야.
아들이 아무 말도 못하더라고요. 그날 깨달았습니다. 내가 키운 건 아들이 아니라 삼억짜리 배은망덕이었구나. 이 아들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